살까 말까 고민만 하던 제품, 어젯밤 인스타에서 봤던 바로 그 제품, 장바구니에서 썩어가는 제품 제가 사왔습니다. 덕후의 실험실. 실험실인데 옷만 갖고 오라고 해가지고
어떤 옷을 더 좋아하세요?
이거 산지 얼마 안 된 옷이라서.
그걸로 오늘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.
뭐 잠깐만. 아니. 방금 내가 산지 얼마 안 됐다고. 케찹을 이렇게 하면 어떡해. 케찹은 뭐 세탁기 돌리면 지워진. 아,
이게 진짜 힐링이었어.
이쁜데? <laughs> 뭔 실험을 하려고 지금.
오늘 실험할 제품은 바로 이 제품!
이것 때문에 폴메디슨 키즈 아토 표백제 인스타에서 봤거든. 물에다가 찌든 때 옷 넣으면 깨끗해지고 이거 아니야. 아, 안 될 거라 보는데 어쨌든 나도 이거 궁금하긴 했어. 저도 사실 장바구니에 이거 담겨 있거든요. 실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제를 넣고 이거 안 돼, 안 돼. 이왕 이렇게 더러워진 거 커피 얼룩도 아트적으로 잘 뿌려놨어. 살려보겠습니다. 오, 일단 고춧가루가 떠오르기 시작했거든요. 물 색깔이 많이 변했어요. 죄송한데 이거 냄새 때문에 버려야 될 것 같은데 김치 국물이 너무 신 김치여가지고. 광고 영상에서는 그냥 넣었다가 들어도 바로 때가 빠졌거든요. 근데 어? 잠깐만, 기쁜 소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어떤가요? 전 지금 안 보이는데?
대박!
다 지워진 것 같은데?
오! 오! 야, 씨발 뭐야 이거! 깨끗해졌죠?
와, 근데 진짜 신기하다.
오, 되네 이거. 커피는 그렇다 쳐도 난 솔직히 김치 국물하고 케첩은 안 될 것 같았는데 보세요. 이거 봐. 일단 깨끗한 물에 한번 헹구고 버버리 갖다 주세요. 버버리. 이건 더 과감하게 뿌렸어.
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버버리는 안 될 것 같아.
버버리가 안 되면 버버리에 문제가 <laughs> 있는 거 아니에요? 자, 들어갑니다. 오?
이거 되면 나 산다.
연해져. 연해진 거 보이세요? 왜 웃어?
아닌데? <laughs>
아니야? 기분 탓이야? 이거 안 벗겨. 엄마, 아 이거 안 돼. 떨리는 제 모습이 너무 초라하지 않나요? <laughs> 나 이거 뭐라고 떨리냐?
갑자기 버버리는 왜?
그니까?
아, 나 못 들겠어. 어떡해. 자, 갑니다. 3, 2, 1! 아, 옷에서 새우젓 냄새가 너무 나가지고.
저희 물 갈고 한 번 더 해볼까요?
해줘, 해줘, 해줘. 제발 해줘! 빨리 물 갈아와. 빨리 움직여! 아, 나 왜 그랬지? 아, 안 돼. 어떡해, 이거. 안 돼요. 이거 어떡해.
한 번 더 해봐.
저 노란 옷은 왜 됐지? 오케이, 왔어, 왔어. 할 수 있어. 화이팅! 가자! 폴메디스 키즈 아토 표백제!
부탁한다.
할 수 있어! 더 줄게, 더 줄게. 많이 먹어라. 버버리를 살려줘! 성수에 넣어보겠습니다. 이게 산소 표백제입니다. 과탄산 수소를 사용한 산소 표백제이기 때문에 산소를 많이 일으켜야 돼요. 산소를!
보여요. 안 되는 게 보여.
몇 분 담가놓으라고 돼 있지 않아?
30분 이내에 꺼내라고. 너무 오래 담가 놓으면 섬유에 색이 빠지니까 분홍색이 흰색이 될 때까지 담가 놓을까?
30분이니까 29분 담가놓자.
29분 59초까지만 꺼내보겠습니다. 연해지긴 했는데 내가 넣자 그래가지고 이거 할 말도 없고 이거 말을 못 잇겠다. 최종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버버리. 이쪽 케찹은 많이 지워졌어요. 케찹만 했으면 됐잖아. 자, 김치 국물은 강력합니다. 별로 지워지지가 않았어요. 자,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폴메디슨 키즈 아토 표백제. 오염이 되자마자 사용을 했을 땐 지워졌지만 조금 시간이 흐른 얼룩은 지워지지가 않았습니다. 혹시나 제 버버리를 살려주실 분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. 그대로 한 번 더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살려주세요, 제발. 정말 제품을 잘 만들어서 자신 있는 사장님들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실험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단, 덕후의 실험실은 솔직하다. 오늘의 실험은 여기까지. 덕후의 실험실이었습니다. 아까 촬영 끝나고 옷을 말려놨었거든요? 내 눈으로 보고 있는데도 믿겨지지가 않아. 케찹은 사라진 걸 눈으로 봤었거든? 김치 국물도 사라졌어요. 없어졌어. 제가 다른 유튜버분들 리뷰한 거 찾아봤거든요? 근데 분명히 실패한 영상을 봤거든. 난 이게 되네? 제품이 좋은 건지 버버리가 좋은 건지.